잘 지냈어요, 그동안?
아니, 사 일 남았지.
야, 사 일 남았.
아, 너무 설레겠다. 너무 좋죠.
아, 다 뒤졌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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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이랬어? 진짜 이랬어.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에 엄청 즐겨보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스걸파라고 아시죠? 다들 나와서 춤추는 고등학생 친구들이 진짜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 일 화 딱 보고 그 친구들 중에 턴즈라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턴즈 친구들을 모셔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되게 화려한 머리들을 많이 할 건데 어떤 머리들을 하고 어떤 얘기들을 하는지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아, 오늘은 저희 매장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재영 원장님이랑 혜진쌤이랑 같이 촬영을 할 거고, 그리고 턴즈 친구들 머리에 닦기도 하고 비즈도 붙이고 그럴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혜진이에요. <laughs>
이렇게 예쁜 머리 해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부탁해요.
저는 턴즈의 조나인입니다.
와.
<laughs> 귀여워.
저는 턴즈의 송희수입니다.
우와! <laughs> 멋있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와, 자기 자리로.
예!
이렇게 며칠 만에 만나다니. 잘 지냈어요, 그동안? 크리스마스는요?
저요?
네.
연습했죠.
<laughs> 근데 열심히 살려면 어쩔 수 없어. 약간 뭔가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저 말할 게 있는데 제가 엄청난 것들을 준비해 왔어요.
네. 오!
우리 머리에 달.
너무 귀엽다.
우와, 귀엽. 이런 것도 준비했거든요, 제가.
너무 귀엽다.
<laughs> 아니, 그리고 우리가 가이드를 너무 늦게 보내줘서 제가 동대문을 못 갔잖아요.
어, 진짜 괜찮은데요? 진짜. 아, 네네.
그래서 막 머리에 달 거 뭐 없나 찾아보다가 그냥 막 이런 끈들도 가져오긴 했는데 이거 한번 대보고 괜찮으면 되고 안 괜찮으면 안 돼도 괜찮아요.
네. 어, 헉, 좋아요. 네네네. 좋아요.
근데 이런 색깔들 중에서 혹시 어떤 느낌이 좋아요?
제가 딱 이렇게 입을 거거든요.
어, 어. 어, 어.
체크여가지고.
저는 색감 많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좀 컬러감 들어가지고.
고무줄 색깔도 컬러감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네.
응.
좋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최대한 컬러감 많은 것들로 이렇게 다 다른 색으로 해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우리는 오늘 약간 내추럴한 느낌이라서 머리 묶기 전에 위에만 볼륨 좀만 살리고서 머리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어때요 요즘?
요즘에요?
스걸파 촬영 전과 후에 다른 점? 주변 반응?
뭔가 길 가거나 그냥 뭐 쇼핑하러 가거나 이러면 좀 알아보시는 분들 있고 그냥 뭐 그렇게 잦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알아봐요? 헉, 얼마나?
그- 근데 그냥 어?
어...
혹시 그 송희수님 아니세요? 뭔가 이런 식으로 그냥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촬영 전과 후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방송 끝나고 나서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아! 음. 음. 음, 완전히 다 방송을 하고 나면.
아직, 네, 아직은.
저는 제일 크게 느꼈던 게 뭔가 알아봐 주시면서 사인을 해달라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아유.
그래서 네.
사인까지? 벌써?
그래서 막 가게 직원분이랑 계산하다가 영수증에 사인해드리고.
<laughs> 촬영하는 거 많이 힘들어요?
아.
우리는 왼쪽 얼굴이 더 예쁘니까 오늘도 왼쪽에 포인트를 줄게요.
네.
<laughs> 오늘은 그러면 춤 추는 거 촬영하는 거예요?
오늘은 파이널 문자 투표 해주세요 하는 홍보 영상 찍으러 가요.
네. 아, 진짜요? 파이널까지 간 거 축하드려요.
어, 진짜?
네.
우리는 머리를 이렇게 따른 다음에 포인트로 몇 개 닦고 거기 위에 비즈를 원래는 이제 좀 머리 사이에 껴서 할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 비즈를 산 게 아니고 머리끈을 지금 잘라서 대체하잖아요.
음, 네. 네네.
근데 저런 걸 그냥 엮을 거예요. 어, 실 가지고 꼬매려고요.
음. 네네네.
어.
근데 솔직히 별로 안 떨리죠? 우리가 이길 걸 알아, 막.
네? 아니에요.
근데 엄청 잘하더라고요.
아, 진짜? 어.
저요?
네.
앞머리를 가려야겠다.
편집이요?
네.
<laughs>
앞머리를, 앞머리를 내려야겠다.
너무 귀엽게 하던데. 어, 홍보해주세요.
아니, 그래서
유튜브 명이 뭔가요?
유튜브명은 지금 제가 다시 시작을 하기 위해 안 정했고요.
그래서 밑에는 그렇게 넣어도 상관없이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저도 다시 시작을 했을 것 같은데 저도 유튜브가 있어요.
내려와야 그래서 오늘 가져온 치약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네.
그 가끔 가수들 백업도 하잖아요.
네네.
백업할 때 뭔가 이런 게 필요한 날이 있으면 말해주세요.
오!
오!
네. 너무 감사하죠.
오!
진짜. 근데 방송 콜타임이 진짜 장난 아니어가지고.
엄청 빠르잖아요.
진짜 다른데 막 오전 네 시에 오라 할 때도 있고.
진짜요? 대신은 좀 이렇게 달아요. 귀엽죠?
무당벌레 같아요.
<laughs> 어떨 것 같아요? 만약에 남자친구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같이 보내기로 했는데 술에 취해가지고 왔어요. 음, 짜증나죠?
완전 짜증나죠.
어, 나 진짜 싫을 것 같은데.
아, 화 안 내셨어요?
화 안 냈어요.
오!
와.
근데 원장님이 선물해주신 와인 못 간 거는 좀 아쉬웠어.
아, 제가 와인 선물해줬거든요. 크리스마스 때.
너 아직 못 먹죠.
아직 못 먹잖아요. 그쵸? 아직 못 먹죠.
하지만 한 오 일 남았죠.
오 일 남았어요?
오 일 남았, 아니, 사 일 남았지.
네, 사 일 남았죠.
어, 얼마 안 남았다.
어, 헐, 안 돼. 아, 너무 설레겠다. 너무 좋죠.
아, 다 뒤졌어.
<laughs>
<laughs>
귀엽죠, 이거?
소중해.
잘 뻗어주네. 저 그날 진짜 추웠던 날 전화드린 거 알죠?
네, 맞아요.
머리 크게만 최대한 예뻐 보여야 돼.
사십 분 동안 밖에서 헤매다가 네, 세상에나.
아, 세상에.
인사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턴즈의 나현입니다.
좀 섹션을 넓게 잡아서 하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제가 어떤 머리를 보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나 어제 열심히 연습했는데 연습까지 했는데.
아, 이게 눈이 이제 침침하니까 실 깨는 게 힘드네. 아, 너무 힘들어. 태연이 아직 나보다 좀 더 젊으니까 할 수 있잖아.
높게?
네, 높게 묶어주실 수 있어요. 네, 그 정도는 이만큼? 네. 머리카락을 잡고 이런 유핀으로 머리에 이렇게 일단 끼워요. 끼운 다음에 얘를 잡고 만약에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 고리에다가 이 핀을 넣어버려요.
음,
이렇게 넣으면서 머리카락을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넣어줘요. 어, 이건 몰랐죠? 짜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저는 턴즈의 김채원입니다.
우리는 머리 하기 전에 잔머리를 먼저 자르고 들어갈 거예요. 그게 오늘의 완전 포인트거든요. 요 정도 기장에서 툭 떨어지면 예쁠 것 같아서 요 정도 기장감으로 앞머리, 잔머리 좀만 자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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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정하고 단단히 묶을 거라서 괜찮아요?
네.
아, 세게 해야 돼.
<laughs>
괜찮아요? 아, 진짜요?
네, 네, 괜찮아요, 진짜.
이렇게 하고 촬영 잘했으면 좋겠다. 끝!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아, 머리 묶은 게 진짜 예쁘다.
저희도 끝!
전 오늘 자다가 딱 일어났는데 쎄한 거예요.
아, 아 그러면 귀만
<laughs> 시간을 봤는데 아홉 시인 거예요.
아.
어, 근데 그래도 빨리 왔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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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이랬어?
진짜 이랬어. 오늘 약간 시크한 컨셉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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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죄송해요.
야, 야, 여신. 아!
엥?
안녕하세요, 턴즈입니다.
어디 가지?
춤춰달라 그러고 싶은데 아!
네?
근데 그거 아침이라 좀 무리일 것 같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머리 받느라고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저희 이거 감사해서.
감사해서 감사합니다. 예쁜 머리 많이 해드릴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하셨어요. 저희 구독자님들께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